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는 카메라가 출시되었다고 하여 서울 근처의 회사로 찾으러 온 제작진. 그런데 이분 지금 뭐 하시나? 일은 안 하시고 휴대폰만 보고 계시는데? 휴대폰에 뭐 재밌는 거라도 있나? 뭐 보고 계신 거예요? 요즘 대세라는 소셜게임? 아님 남자친구 사진? 저도 보여주세요.
지금 업무 시간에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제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출근하면 집에 혼자 있으니까 걱정이 많이 돼서 얼마 전에 감시 카메라를 달았거든요. 그래서 잘 놀고 있나 보고 있었어요.
아, 카메라 단 걸 이렇게 핸드폰으로 볼 수 있어요?
네, 전용 어플을 다운받아서 실시간으로 영상을 볼 수 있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아니, 집에 혼자 있는 애완견을 어떻게 휴대폰으로 보신다는 건지? 혹시 우리가 찾아온 카메라랑 연관이 있는 건가? 휴대폰의 화면을 보고 또 봐도 신기하기만 한데? 정확한 정보를 얻어 용인에 위치한 본사로 찾아가 보기로 한 제작진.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바빠 보이시는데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카메라의 다양한 성능을 테스트하는 회의가 있어서 카메라 설치 중에 있습니다.
카메라의 다양한 성능을 테스트하는 회의가 있다는 직원분의 말씀에 우리 제작진 카메라 설치하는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기로 하는데, 설치 과정이 생각보다 너무 간편한 것 같아 보인다.
아, 설치가 벌써 다 끝난 건가요?
네, 파워만 꽂고 원하시는 위치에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정말 간단하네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디자인만큼 설치도 심플하지 않나요?
디자인만큼이나 설치 또한 심플하다는데 감시 카메라에 대한 회의가 진행 중인 이곳. 회사 건물 입구에 카메라를 장착한 후 직원들과 성능을 테스트해보며 회의를 진행한다고 하시는데, 중요한 회의인 만큼 회의 모습 또한 진중한 모습인데,
실시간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던데 어떻게 그렇게 가능한 거예요?
스마트폰에 전용 앱을 다운받으시면 와이파이망을 통해서 실시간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피씨를 통해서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 그럼 보안 유지에 좀 신경을 써야겠네요.
그럼요. 보안과 안전을 위해서 무선 공유기 패스워드가 꼭 필요합니다. 무선 공유기에 암호를 걸어 놓으시면 보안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카메라와 스마트폰을 연결하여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카메라. 집에 혼자 남아있는 애완동물 걱정도 그만! 실시간으로 스마트하게 보살필 수 있는 시대라고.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네, 비용이 많이 들지 않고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식당, 커피숍 같은 매장에서 많이 찾고 있습니다.
아, 그 활용법이 궁금한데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호기심 많은 제작진의 궁금증을 풀어주기 위해 직접 안내까지 해주시는데 직원분을 따라 도착한 이곳은 회사 인근에 위치한 식당. 여기서도 활발하게 감시 카메라를 활용하고 계신다고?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어, 영상 좋습니다.
사장님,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데 불편한 점은 없으세요?
예. 네, 불편한 점은 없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촬영 영상이 매장 피씨에 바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안심할 수가 있고 혹시나 하는 불상사에도 바로 대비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가격도 기존 감시 카메라에 비해서 저렴해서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설치비에 대한 부담도 줄이고 혹시 모를 사고 예방과 보안을 유지할 수 있는 기능까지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나만의 개성도 살리고 스마트하고 편리한 관리로 우리 가족의 안전을 위한 생활 필수품이라 하겠다.
심플한 카메라로 안전한 생활하세요.